마음을 흐르게 하는 숨기도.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이는 어둠 속을 걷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이는 어둠 속을 걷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이는 어둠 속을 걷지 않을 것이다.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다. 내 안에 영이신 예수님의 빛, 내 의식을 통해서 내 영혼과 몸에 비추는 사순절 막바지에 세상에 비치신 예수님을 통해서 나도 나를 비추고 몸, 혼, 영, 영이 빛으로서 내 영혼과 몸을 비추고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주님 수난, 죽음, 부활을 맞는 그리스도교 최고의 신앙 중심 부활 축제를 맞이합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이는 어둠 속을 걷지 않고 생명을 얻을 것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